네, 오늘은 한글 프로그램에서 모양 복사라는 아주 편리한 기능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보통 이 기능을 원고를 수정할 때 사용하는데요. 보통 강의 원고를 이렇게 하나씩 갖고 계시다고 생각했을 때 강의를 요청하는 시도교육청별로 보통 강의 원고에 대한 서식 요청사항이 좀 다릅니다. 그럴 때 이 모양 복사 기능을 이용하면 좀 짧은 시간 내에 원하는 서식으로 바꿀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기능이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가 갖고 있는 원고가 이런 양식으로 작성해놨다고 가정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에 해당되는 것들은 여기 보시면 신명조체, 아, 글자 크기 십삼, 줄간격 백육십, 그리고 본문 내용은 신명조체, 글자 크기 십일, 줄간격 백육십, 그리고 글자 모양도 한번 살펴보면 자간 영, 장평 백, 뭐 이런 식으로 기본 원고가 설정이 되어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런데 저한테 원고를 요청한 시도교육청에서 원고 서식을 이렇게 맞춰달라고 한번 요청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물론 이렇게 복잡하게 원고를 요청하시는 교육청은 없습니다. 그냥 이 기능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좀 제가 다양한 서식을 좀 넣어봤고요. 예를 들어서 아까 신명조체에 해당됐던 이 일, 이, 삼, 사 번에 해당됐던 이 내용을 여기어때 잘난 체로 바꾸고 글자 크기도 십오로 좀 확대하고 또 가운데 정렬을 이렇게 했고요. 줄간격도 이백오십으로 좀 늘렸습니다. 본문 내용도 글자 크기 십일에 나눔 square round 체로 바꾸고 기울여쓰기, 그리고 밑줄치기, 줄 간격도 이백 퍼센트로 이렇게 수정을 한 상태고, 자세히 보시면요, 여기 앞쪽에 보면 들여쓰기와 내어쓰기도 조금씩 반영이 되어 있는 상태고, 오른쪽에 문단 오른쪽 여백도 조금 넣어 놓은 상태입니다. 이런 많은 적용된 서식들을 매번 아래쪽 부분도 수동으로 하나하나씩 다 바꾼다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릴 거예요. 예를 들어서 모양 복사 기능을 모른다면 얘를 가운데 정렬하고 글씨체 바꾸고 글자 크기 십오로 하고 줄간격 이백오십으로 이렇게, 이걸 매번 계속 반복해서, 어, 원고가 몇 장이 될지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내용도 하나하나 맞추다 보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릴 겁니다. 그래서 다시 뒤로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위에 완성된 부분에 이 부분에 적용된 서식들을 간단한 단축키로 아래에 아랫부분에도 하나하나씩 바로바로 적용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부분 일, 이, 삼, 사에 해당되는 부분 쪽에 클릭을 아무 곳이나 하시고요. 단축키 Alt C입니다. 알파벳 C. 그러면 본문 모양 복사라고 나오고 글자 모양과 문단 모양 이렇게 나옵니다. 글자 모양만 누르면 복사를 하고 바꾸려고 하는 부분을 드래그해서 Alt C를 똑같이 이렇게 누르면 말 그대로 글자 모양만 바뀝니다. 글씨체라던가 여기 글자 모양 버튼을 눌러서 여기 이 안에 해당되는 것만 바뀝니다. 장평과 자간과 글꼴 그리고 글자 크기 요 정도만 바뀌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반영 안 된 게 있죠. 가운데 정렬 이런 건 반영 안 됐죠. 가운데 정렬을 하려면 다시 뒤로 가서 Alt C를 눌러, 눌렀을 때 문단 모양까지 같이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글자 모양과 문단 모양을 둘 다 복사하겠다를 체크하시고 복사 버튼을 누른 다음에 바꾸려고 하는 부분을 드래그하고 똑같이 Alt C를 이렇게 누르면 글자 모양과 문단 모양이 그대로 바뀌게 됩니다. 아래 본문 부분도 볼까요? 원래 있던 원본 부분에 클릭을 하고 Alt C 누르고 글자 모양만 바꾸면 바꾸려고 하는 부분을 드래그한 다음에 Alt C 눌렀을 때 정말 글자 모양만 예, 바뀌게 됩니다. 이 부분에서 들여쓰기, 내어쓰기, 줄 간격 이런 것들, 즉 문단 모양에 해당되는 것들은 반영이 안 됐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는 Alt C를 누르고 글자 모양과 문단 모양 둘 다 복사를 눌러서 똑같이 Alt C, 이런 경우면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자간을 좀 줄여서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러면 삼, 사 번도 한번 해볼까요? 이 부분을 먼저 Alt C 누르고 복사하고 Alt C, Alt C, 그리고 본문도 Alt C 눌러서 복사한 다음에 Alt C, Alt C 이런 식으로 가면 훨씬 더 빨리 원하는 서식으로 나머지 부분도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표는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원고를 제가 이렇게 표 안에다가 넣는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기존에 있던 원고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아, 제가 바꾸려고 하는 어떤 서식이 이런 식으로 첫 번째 표로 제가 바꾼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표의 테두리도 조금 확대해보면 테두리 제일 외곽선 굵기도 좀 바뀌어 있고요. 요 선도 두 줄로 제가 이렇게 그어놓은 상태고 안에 있는 내용도 서식이 좀 많이 바뀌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걸 물론 얘를 이렇게 복사해서 나머지 내용을 붙여넣기 할 수도 있겠지만 모양 복사 기능을, 서식 복사 기능을 이용하면 훨씬 더 빨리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원하는 부분에 표가 이렇게 두 줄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위에 줄과 아랫줄 서식이 다르니까 위에 줄 먼저 하겠습니다. 그럼 위에 줄에 클릭한 다음에 Alt C를 누르고 그 안에 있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글자 모양과 문단 모양, 이 글씨에 대한 것들을 모두 복사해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보면 셀 모양 복사가 있죠. 그때 셀 속성, 테두리, 배경을 다 복사하고 싶다. 왜냐하면 여기 배경 색깔도 좀 달리 되어 있잖아요. 그런 것을 이런 것들 다 복사하고 싶다 했을 때 체크를 다 하시고 특정 부분만 복사하고 싶다 하실 땐 특정 부분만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에서 적용 대상을 위에 있는 본문 모양과 두 번째 셀 모양 복사를 둘 다 제가 지금 원하는 거잖아요. 셀 모양만 한다면 글자 모양, 즉 본문 모양은 복사되지 않겠죠. 지금은 셀 모양과 본문 모양, 글자 모든 걸 다 복사한 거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여기 이 부분들을 다 체크하고 복사 버튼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원하는 곳에 가서 에프 사 키를 눌러서 이 부분을 위에 있는 것과 똑같이 복사하겠다라고 어, 똑같이 Alt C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눌러줍니다. 또 보여드리면 에프 파이브 키 눌러서 줄을 선택하고 Alt C 이 부분도 Alt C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면 이제 위에 줄은 다 바뀌었죠. 그 다음에 아래줄 가겠습니다. 똑같이 Alt C 누르고 나머지 그대로 체크되어 있으니까 복사 누르고 에프 파이브 Alt C, 에프 파이브 Alt C, 에프 파이브 Alt C, 에프 파이브 눌러서 컨트롤 화살표 아래로 이렇게 표를 조금 늘려서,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제 자간을 좀 줄여서 이렇게 조금 더 보기 편하게 할 수도 있겠죠. 이 부분도 아까처럼 자간을 좀 줄이고 에프 파이브 컨트롤 화살표 아래로 어, 칸을 좀 늘려서 이렇게 좀 여유 있게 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사실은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됐는데 많은 서식들이 복사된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기울이고 밑줄까지 쳐서 보여드린 건데요. 선생님들이 이렇게까지 많은 서식을 복잡하게 만드실 것 같진 않지만 어쨌든 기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런 기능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한글에서 서식을 복사해서 빠르게 편집할 수 있는 모양 복사 기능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 기능 활용해서 퇴근 시간이 조금은 빨라졌으면 좋겠네요. 고맙습니다.